성을 일곱 번 돕니다. 근데 일곱 번 돌 동안 여리고성이 꼼짝도 하지 않아요. 변화가 없어요. 꼼짝도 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, 우리가 육 일 동안 돌았는데 이 여리고성이 금이라도 하나 가지? 하면서 일곱째 날 일어나라고 하는데 안 일어나 버려. 나가질 않아 버려. 또는 일곱째 날 돌고 있다가 벌써 여섯 바퀴, 지금 열 시간째 돌았는데 이 여리고성이 꼼짝도 안 하고 오히려 그 여리고성 위에 있던 사람들이 니들 뭐하냐? 왜 뻘짓거리 하냐 하면서 이렇게 조롱하고 마킹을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고 싶겠습니까? 거기에서 갑자기 이 양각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나팔을 던져버려요. 그리고 언약궤를 메고 있다가 언약궤를 내려놔버려. 그러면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겠습니까? 하나님을 아는 그 기회가 날아가는 거예요. 어? 이거 일곱 바퀴 돌았는데 만약에 이게 안 무너지면 어떡하지? 하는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. 일곱 바퀴 지금 돌고 있는데 변화가 전혀 없거든. 아 소리를 하기 전에 변화가 전혀 없으니까 어떤 두려움이 오냐면, 야, 이거 오늘 안 무너지면 우리 내일 또 돌아야 되냐. <laughs> 이, 이 여리고를 내일 또 돌고 언제까지 또 돌아야 되냐? 아, 나 못한다. 이 생각이 더 힘들 거 아닙니까?
Just let me.